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일 인 방송 최익규 룸입니다. 제팔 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팔 회 방송은 짝수 횟수니까 노래 부르기입니다. 우주 먼지라는 제목으로 박태준 선생님의 기러기를 멜로디로 해서 어레인지 했습니다. 현대과학은 우주 나이가 백삼십칠억 년이고 불과 백 년 전에 불가사의한 블랙홀에 대한 설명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우주에서는 Big Bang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수많은 별들이 폭발을 거듭하고 또 많은 태양계와 은하계가 생성되고 있습니다. 다윈은 우리 인간을 포함한 자연의 모든 생물들이 태초 생명의 늪에서 우연히 발생한 지극히 단순한 하나의 생명체로부터 분화되어 나온 진화의 산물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기독교에서는 하루 만에 태양도 만들고 하루 만에 달도 만들고 엿새 동안에 다 만든 다음에 심히 보시기에 좋았더라 했다고 합니다. 두 개가 대척적이고 맞지 않습니다. 진화론과 창조론. 그런데 제가 어느 날 묵상 가운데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 사실을 잊지 말라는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의 말씀이 가슴을 뛰게 했습니다. 옳다구나. 이것이 대척적인 진화론과 창조론이 잘 어울릴 수 있겠다. 아메바와 같이 작은 세포가 수억 년이 흘러서 동물이 되고 식물이 되듯이 하늘나라의 하루는 우리 지상에서 수천 년, 수만 년이 될 수도 있으니 그렇게 하면 마주침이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우주먼지가 별들이 폭발하면서 유기분자이기도 하고 운석이기도 한 우주먼지가 온 세상에 흩어졌습니다. 달에도 떨어지고 지구에도 떨어지고, 이 돌덩이인 줄만 알았던 운석 속에 물이 있다는 것을 현대과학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또 운석 속의 유기분자는 자외선을 만나서 아미노산을 만들어서 최초의 생명인 원핵 생물을 만들었습니다. 이 원핵 생물이란 핵이 없는 세포의 생물을 말합니다. 사십오억 년 전에 창조주가 지구 생명의 창조를 시작했는데 지구의 원시바다에서 생명 창조의 재료를 허락하셨고 명령하시고 보시기로 좋았더라 해서 하루가 지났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으로서 저는 귀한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주먼지라는 제목으로 박태준 선생님의 기러기를 멜로디로 해서 어레인지했습니다. 백 년 전 현대과학 블랙홀 발견, 우주먼지 지구에 Big Bang 때 내렸네. 유기분자 자외선 만나 아미노산 만들어 지구 생명 창조 재료 허락하셨네. 운석 속 물 발견해 생명 탄생 알았네. 원시 바다 생명 탄생 명령하셨네. 유기분자 지구에 생명기원 되었네. 하늘나라 하루는 지구 몇 천년. 묵상하시면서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